보자. 이제 공통수학 2. <clears throat> 공통수학 2는 이제 첫 단원이 도형의 방정식. 도형의 방정식. 그 다음에 집합명제. 책 안 봐도 돼. 그냥 같이 보면 돼. 집합명제. 그 다음에 함수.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 됐죠? 그러면 오늘은 이제 도형의 방정식 중에서 평면좌표 배울 건데, 도형. 일단 도형의 기본 요소가 뭐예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
아니,
점, 선, 점선면.
점. 점선면. 도형의 기본 요소가 점선면이야. 그래서 오늘 점에 대해서 배우는 거야. 점. 요 좌표가 바로 점이에요. 점. 점의 위치. 점의 위치. 됐지? 이해됐어?
네.
점의 위치를 나타내는 방법 중에 좌표. 그러면 우리가 배우는 좌표는 평면에서. 됐죠? 그럼 평면은?
X축, Y축.
좋아. 잘했어. X축, Y축. 됐지? 그래서 2차원이고, 그래서 요 좌표를 나타내는 방법이 X값, Y값. 그래서 뭐로 나타내네?
순서성.
아주 좋아. 강빈이도 알겠어?
네.
이렇게 대답하면 돼. 쌤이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 서준이 알겠어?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좌표에 대해서 배우는 거야. 됐죠? 좌표는 점의 위치. 점의 위치를 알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점의 위치를 알면. 일단 우리 수직선. 수직선 위에서 점의 위치를 알아. 기준이 뭐예요?
점.
수직선에서 기준이 누구야?
0.
0. 0 기준. 됐지? 그래서 A라는 점이 있는데 여기가 뭐 3이래. 그러면 요 점의 좌표를 이렇게 나타내기로 약속한 거야. 됐어요? 얘 알면 무엇을 알 수 있는데?
거리.
거리. 아주 좋은데? 오늘 다 끝나겠다. 이거 평면좌표. 좋아, 좋아. 우리
응.
좀 늦게 시작했지만 한번 다 끝내보자.
오?
잘 이해하고 있어? 오케이. 좌표, 거리. 그러면 A에서 어디까지의 거리?
0.
0까지의 거리. 그럼 얘는 3인 거 알잖아. 3에서 0을 뭐 한 거야? 뺀 거지. 좋아. 잘했어.
이렇게 있으면 B의 좌표는 마이너스 2라고 하고, 그러면 우리 모두 구할 수 있는 거야? A, B 사이 거리.
사이 거리.
얘는 몇이에요?
5.
5. 어떻게 구했어?
3 마이너스 마이너스 2.
그래서 수직선 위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는 큰 거에서 작은 거 뺀다. 근데 이제 문자로 주어지면 누가 크고 누가 작은지 모르잖아. 그래서 이렇게 있을 때 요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래. 그러면 이렇게 절대값 씌워주면 돼. 빼고 절대값. 이게 바로 수직선 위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 그럼 질문해야 돼. 뭘 질문해야 돼요? 거리의 뜻을 질문해야지. 거리의 뜻. 여기서 말하는 거리는 뭐예요?
떨어진 거.
떨어진 거. 또 말해봐. 지호도.
두 점에서 빼고 절대값 씌운 거?
그거는 이제 거리 구하는 방법이고. 아니 그래도 잘했어. 강빈이 말해봐. 이 사이의 거리.
네. 점이랑 점 사이에 있는 거.
점과 점 사이에.
간격?
요 점과 점.
최소거리. 최단거리.
오.
좋아. 잘하고 있어. 그러면 최단거리는 뭘까 여기서?
직선.
직선.
실제는 직선이 아니래. 근데 우리가 배우는 도형은 가장 짧은 선분의 길이. 실제로는 얘에서 얘까지 가는 최단 길은 요거래.
네? 누가 봐도 길어 보이.
누가 봐도 길어 보이지.
응?
근데 요게 더 짧대. 실제로는. 여기 쥐가 있어. 쥐가 요렇게 있어요. 여기 매가 있어. 네, 쌤이 그림은 못 그려서. 이 매가 쥐를 보고 이렇게 내려갈 것 같아?
이렇게 내려가?
본 적 있어요? 동물의 왕국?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빙빙 돌다가
요렇게 가잖아.
왜 이렇게 가?
짧으니까.
제일 빨리 도달할 수 있으니까.
속도가 빨라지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진짜 거리가 짧은 거예요?
거리가 짧다니까?
얘는 더 빨리 도달해.
그래?
아,
빨리잖아. 아, 그거 어디서 들었는데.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사이클로이드였나?
맞아요. 사이클로이드 곡선. 사이클로이드 곡선. 우등반이네 여기.
아,
됐어요, 안 됐어요? 됐지. 근데 우리가 배우는 가장 짧은 거리는 뭐라고? 사이의 거리는 가장 짧은 선분의 길이. 요게 거리. 됐지? 얘는 지울게. 여기까지 됐죠?
네.
그 다음에 우리 얘를 이제 어디로 확장해야 돼? 평면으로. 그래서 요렇게. 그래서 점 찍고 이렇게 있어요. 자, 요 빨간 길이가 두 점 사이의 거리야. 우리한테는. 됐지? 그러면 요 빨간 길이 구하고 싶어. 어떻게 해야 될까? 빨리.
피타고라스.
오, 잘했어. 잘하는데. 그래서 피타고라스 만들려면 뭐 해야 돼?
삼각형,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 그려져? 어우, 잘해요. 잘하고 있어. 이렇게. 그러면 빨간 길이 구하려면 우리 요 길이랑 요 길이 구해야 되잖아. 그러면 뭘 알아야 될까?
두 점 사이의 거리.
두 Y좌표로 X좌표.
좌표를 알아야지. 근데 모르잖아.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오늘 배우는 것 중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 모르면 좌표에 이름을 붙여라. 꼭 기억해야 돼. 모르면 당황하지 말고 이름을 붙여라. 꼭 이거 아니어도 돼. 뭐 A, B여도 돼. 이렇게 좌표에 이름을 붙여라. 그럼 이름을 붙이는 순간 우린 뭘 할 수 있다고? 길이를 구할 수 있고, 이제 넓이도 구할 수 있고, 부피도 구할 수 있고. 됐지? 흐름이 요래. 그래서 얘는 얘인데 그냥 절대값 씌워주고 예의상. 얘도 얘인데 절대값 씌워주고. 그러면 AB 제곱은 강의 지워버리자.
AB 제곱은 제곱 더하기 제곱. 제곱하면 절대값이 사라져. 그리고 AB의 길이를 구할 거니까 여기다 루트. 이렇게. 요게 바로 두 점 사이의 거리. 어떻게 하면 된대? 빼고 제곱 더하기 빼고 제곱하고 루트 씌우면 된대. 이렇게만 알아두면 안 돼. 이렇게만 알아두면 안 되고 뭐가 중요해? 그림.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시오 하면 직각삼각형 그릴 생각. 됐죠? 그 다음에 얘 오늘 새로 배운 식이잖아. 그러면 요 도형의 방정식은 식을 보고 말이 나와야 돼. 한글이 나와야 돼. 한글이. 말이 나오고 그림이 나와야 돼. 그럼 얘 무슨 뜻이야? 요 식의 뜻이 뭐예요?
저거 제곱
요 식의 뜻. 요 식의 뜻.
A, B의 길이는
AB의 길이잖아. 근데 A 좌표가 뭐야? 여기서는 모르잖아.
X
됐죠? 그래서 이렇게 x2, y2 요 점과 또 몇 콤마 몇?
X1, Y1.
X1,
X1, y1 두 점 사이의 거리입니다. 이렇게 말로 나와야 돼. 그래야지 이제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오늘 저 넓은 데서 할 거야. 일단 여기서 했으니까. 요 식의 뜻이 뭐야 이제 우리한테 말해봐요.
X, Y,
X, y와
Y1, 1의 1 사이에
마일, 1? X, y라고 했으면 1,
아, 1, 1 마일.
Y.
마일 두 점 사이의 거리. 이해됐죠?
네. 네.
이게 바로 두 점 사이의 거리다. 됐지?
저거 근데 저기 밑에서는 마이너스 없애준 거예요?
어디요?
저기 밑에 A, B는 루트 없애.
여기?
네. 마이너스가
마이너스를 없애준 게 아니라 이게 지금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거잖아.
아,
역으로 읽을 때는 x2 마이너스 x1이라고 읽으면 여기가 다르게 나오겠지.
어.
이해됐어?
네.
질문 잘했고. 질문해야 돼, 이렇게. 다 이해됐어요?
네.
안 됐으면 말하고. 사진 찍자. 노트에다 옮겨 적어야 되고. 다음 시간에는 좀 넓은 데서 하자. 여기 칠판이 작아서.
야, 그냥 그거 나한테 보내면 안 되냐?
와, 진짜 싸. 야, 니가 더 잘 찍히지 않을까? 그 각도면은?
알았어, 알았어.
이거 다 이해하고 있어?
아니, 상관없는데 애초에 내가 뭐 카톡이 없어.
오케이.
그런 생각을 해야지.
아, 줄게.
네, 알겠어요. 그렇게 하세요.
어, 너라도 찍어주라.
너희 잘하니까 쭉쭉쭉 할게. 바로 이제 뭐 얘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래. 됐지? 그러면 얘를 이제 요렇게 일단 첫 번째 방법 빼고 제곱 더하기 빼고 제곱 하고 루트 여기 됐어요?
네.
그래서 5 이렇게 구해도 돼. 근데 얘만 알면 안 돼. 우리는 뭐도 해봐야 된다고?
쉬운 거.
아니, 이게 쉬운 거 아니었어?
뭐도 해봐야 돼.
어려운 거.
아니 뭘 어려운 거야. 간빈이 말해봐. 뭐도 해봐야 돼.
그림 그리는 거.
오, 그림 그리기. 그림 그리기.
어.
1,2 찍고 4,6 찍고. 그 다음에 여기다 뭐 만들어야 돼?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 요 길이가 3이고 요 길이가 4니까 3대 4대
5,
오.
5. 요렇게도 구할 수 있어야 돼.
음.
그럼 우리 뭐를 알면 좀 편하겠어?
피타고라스 수.
피타고라스 수. 그래서 피타고라스 수 아는 거 말해봐.
3, 4, 5.
3, 4, 5,
<clears throat> 3대 4대 5.
6, 8, 10.
그거 말고 또 말해봐.
아, 그래 3, 4, 5구나.
9, 12, 15.
9, 12, 15? 그거 말고 3대 4대 5 말고
아, 5, 12, 13.
5대 12대 14. <clears throat> 또 말해봐.
까먹었네.
8대 15대 17.
어.
그 다음에 1대 1대
2. 아, 루트 2.
2 루트 2
루트 2. 1대 루트 3대 2.
루트 3 2
1대 2대
루트 3.
루트 3.
어, 아니네.
루트 5.
아, 5.
일단 요 정도만.
음.
뭐 다른 것도 있는데 보통 많이 나오는 거. 3대 4대 5, 5대 12대 13. 얘네 됐지? 자, 이제 요게 첫 번째고, 이 재활용할 거야. 요 AB는 제예요. AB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를 구하고 싶은 거야. 일단 첫 번째. 이렇게 네 개만 보자. 어떻게 구할래?
X축 위 점이라는 게 X축 위에 있다는 거죠.
요 위는 요 우리 도형에서, 수학 도형에서 위는 on이야, on. X축에 붙어 있는 점. 그 over가 아니라, 그러니까 요 A는 직선 L 위에 있지 않다라고 해. 요 점 B가 직선 L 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말해. 요 on. 질문 잘했고. 됐어요? 얘 어떻게 구할 거야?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오, 맞나 봐.
맞아요?
말해봐.
그 이등변 삼각형 그 꼭지 점 여기 제 꼭지각의 이등분선이 밑변 수직 이등분 하니까 그걸 이용해서 피타고라스 써서 하면 되지 않을까요?
출발은 좋았으나 끝이 복잡해졌어.
아닌가?
근데 잘했어.
아, 넓이?
아니야.
그래프 그려요.
오? <laughs> 오?
너무나 잘했고 그 생각은 잘했어. 또 해봐. 이렇게 생각.
수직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이면 높이 이용해서 넓이?
잠시만.
아, 빨리
너가요?
아픈 거야?
네.
화이팅. 이름 썼지?
네.
화이팅 화이팅. 열심히 해오고 복습 잘하고. 자, 오늘 뭐는 기억하고 가자고 했어?
피타고라스 수.
아유, 그거 말고.
아, 거리? 거리?
뭔지 모르면
이름 붙이.
이름 붙이기.
아,
이름 붙이기. 그래서 X축 위에 점이래. 그러면 지금 AB의 좌표는 알잖아.
네.
그러면 P의 좌표만 알면 요 식을 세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지. 그래서 말해봐 이제.
A, B.
<clears throat> A, B. 잘했고.
A, 0.
A, 0.
오, 똑똑하다.
아, 아, 진짜. 아, XU 위죠.
잘했어. A, B도. 그런데 이제 문자의 개수는 적을수록, 최대한 적을수록 좋으니까 A, 0 이렇게 잡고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거리식 세우면 돼.
아, 그치. A, B. 아,
그래서 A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1 제곱이야. 얘는 A 빼기 4의 제곱 더하기 36 하면 A 값 나오겠지. 하나 나오겠지. 계산은 생략. 또 얘는
0, B.
0, B 잡고 하면 되고, 얘는
A, B.
A,
마이너스 A 플러스 1.
마이너스 A 플러스 1 이렇게 잡고 풀면 되고, 또 얘는
아, A, A 제곱.
A, A 제곱.
잘했고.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우리는 이것만 알면 안 돼. 아까 나온 거.
이등변 삼각형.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모임. 걔가 뭔지 알아?
선?
면, 점.
평균. 어?
어?
아까 나왔는데.
선.
아까 말했던 걸 잘 떠올려봐.
까먹었나?
아까 이등변 삼각형 하면서
점. 꼭지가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뭐라고 하냐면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 요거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우리는 요 네 개 점들은 다 여기 위에 있다 그거지. 그래서 얘를 구해서 x절편, y절편, 얘와의 교점, 얘와의 교점 이렇게 구해도 된다 그 뜻이야. <clears throat> 요거 이해됐어요?
네.
이해 안 되면 말해야 돼. 근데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은 우리 직선의 방정식 할 때 배워. <clears throat> 왜냐면 두 직선이 수직으로 만난다를 지금은 안 배웠으니까. 요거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그림까지만. 그림 1,2 있고 4,6 이렇게 있으면 됐죠? 여기서 이제 뭘 하게, 아유 잘리겠네. 롤스롤스 쏘리. <clears throat> 얘 식 아니까 지워버리게.
네.
좀 작게 그려야겠다. 이렇게 있으면 A, B의 뭐 수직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은 중점을 지나고 어떻게 지나는?
수직.
수직으로 지나는 직선. 그럼 여기가 이제 2번 점이 되는 거고, 여기가 1번 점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다 뭐를 그려서 y는 x를 그려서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다. 그래서 요 점이 3번이 되는 거고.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를 그려서 y는 x제곱을 그려서 요 빨간색과 만나는 두 점. 얘는 두 개가 나오겠지.
저 노란색 이 y는 x예요.
Y는 x.
근데 저 점이 3번.
아, 얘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구나. 얘 5번이라고 하자. 5번. 5번. <laughs> 쌤이 마이너스 x 더하기 1 그렸어야 되는데. 요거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사진 찍고.
야, 너가 찍어. 보내.
에이, 마음대로 하세요.
아, 쌤, 솔직히 제가 불쌍한 거죠, 이거는. 그렇죠. 이건 제가 불쌍한 거 맞죠?
아, 불쌍한 게 아니라 멋진 거지. 멋진 거지.
멋지다.
아,
개멋지네.
아니지. 그냥 너가 싸가지 없는 거잖아, 결국은.
야, 010 2386 3835. 빨리 적어놔.
아니, 전화번호를 몰랐던 거야?
네.
왜? 알지, 몰랐는데.
야, 전화 하나 해놔.
오, 뭐?
010 2386 3835.
다시.
2386 3835.
38 3 5.
35. 전화 하나 해놔.
자, 보자, 빨리.
해놨다.
자, 여기까지 이해됐죠? 안 됐으면 말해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얘네 이름을 잠깐만 한번 보고 우리 끊던지 하자. 한번 끊자.